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 브랜드 대상을 수상한 카플랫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포드 링컨 전국 딜러사 취합하여 전차종 동향과 프로모션 짧고 굵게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매달 매주 자동차 관련 컨텐츠가 수시로 업로드 됩니다. 좋아요, 구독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월은 삼 분기 마감달이라 할인율 좋습니다. 포드 링컨 전차종 동향과 프로모션 빠르게 안내 드립니다. 머스탱 이십사 년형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삼 분기 마감달이라 지난달에 비해 이번 달 할인이 좋아졌습니다. 머스탱 차량 보시는 분들은 이번 달이 구매 적기입니다. 이 점 삼 모델은 쿠페형과 컨버터블 모두 재고 있지만 오 점 영 모델은 소량씩 입고되어 무조건 대기부터 해주셔야 올해 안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머스탱 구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이 점 삼 쿠페부터 오 점 영 컨버터블까지 최소 삼백만 원부터 최대 삼백오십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레인저 와일드 트랙과 랩터 두 가지 트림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와일드 트랙의 경우 현재도 재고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번 달에 대기를 걸어 놓으셔야만 올해 안에 인도 가능하십니다. 와일드 트랙의 경우 이번 물량 끝으로 한국에는 들어오지 않을 예정이기 때문에 빠른 대기는 필수입니다. 레인저 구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와일드 트랙 사백만 원, 랩터 사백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익스플로러, 곧 출시될 신형 익스플로러 차량 문의량이 많습니다. 이십오 년식 모델 출고 시점은 다가올 시월 정도로 예상됩니다. 현재 많은 분들이 대기를 걸어놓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빠른 대기하시어 시원한 가을에 신형 익스플로러 차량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이십사 년식 기존 모델도 계속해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즉시 출고 재고 있습니다. 할인폭이 커 높은 할인을 선호하신다면 이십사 년형 재고 소진되기 전에 빠르게 문의 부탁드립니다. 익스플로러 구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이 점 삼 터보 리미티드 천사백만 원, 삼 점 영 플래티넘 천사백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익스페디션 이십사 년형으로 칠 인승 모델로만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형 연식 변경 모델은 연말 혹은 내년 초쯤 출시 예상됩니다. 익스페디션 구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플래티넘 천팔백오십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브롱코 downsizing된 이 점 삼 엔진이 추가되어 기존의 이 점 칠 엔진과 함께 두 가지 배기량으로 판매됩니다. 이 점 삼 엔진의 경우 이십사 년형으로 판매될 예정입니다. 기존 이 점 칠 엔진은 이십삼 년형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형 모델의 경우 구월 삼 분기 마감달로 할인 더욱 좋아졌습니다. 브롱코 보시는 고객님이시라면 이번 달 구매 적기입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브롱코 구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포도어 아우터뱅크스 천사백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노틸러스 이십사 년식 신형 모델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노틸러스 역시 이번 달 분기 마감달이라 할인율 좋아졌습니다. 경쟁차종인 지브이팔십과 비교해서 디자인 빠지지 않습니다. 수입차 특성상 할인이 적용되기 때문에 팔천만 원 이상의 녹색 번호판 부착이 부담되시는 법인이시라면 노틸러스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노틸러스 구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이 점 영 신형 사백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에비에이터 재고 거의 다 소진되고 있습니다. 기존 에비에이터 보시는 고객님이시라면 빠르게 문의 주셔야 합니다. 저희 카플랫폼을 통해 문의 주시면 앞에 취소 물량 발생 시 빠르게 선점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물량 끝으로 신형 에비에이터로 변경되어 판매됩니다. 신형 차량 또한 이번 달에 대기하셔야만 올해 안으로 빠르게 인도받으실 수 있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에비에이터 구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삼 점 영 리저브부터 삼 점 영 블랙라벨까지 모두 천칠백오십만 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네비게이터 엄청난 할인율로 인해 재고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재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십오 년식 연식 변경 차량도 곧 출시될 예정입니다. 연식 변경 되더라도 크게 변동사항 없기 때문에 할인율 높은 이번 달 구매 적극 추천드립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네비게이터 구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삼 점 오 블랙라벨 이천오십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포드 링컨 동향비 프로모션 안내해 드렸으며 그 외 차량들도 문의 남겨주시면 최고의 할인 서비스로 보답하여 만족되는 카플랫폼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월 매주 영상이 업로드되오니 꼭 좋아요, 구독을 통해서 자동차 정보, 프로모션, 재고 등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퀄리티 있는 영상 약속드립니다.
포드 링컨의 경우에는 제휴 파이낸스가 있습니다. 프로모션의 경우 제휴사와 타사의 할인폭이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재고는 현재 기준으로 소진 시 해당 프로모션도 종료 혹은 변경됩니다. 신용등급에 따라 승인 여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말로만 하는 비교 견적이 아니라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견적서 제공과 더불어서 타사와 자사의 리스렌트 견적을 비교해 볼 수 있는 카플랫폼을 통해서 백 퍼센트 만족할 수 있는 자동차 구매로 이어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